10월 들어서도 날씨가 100도 가까이 이르는 이런 날은 정말 참 LA 한인타운에 사는 사람들은 굉장히 참 생소한 이런 모습인데, 오늘 우리는 어제 오늘 굉장히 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정말 참 하나님께서 우리의 건강을 지금까지 참 지키셨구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감사하는 마음이 듭니다. 좀 몸이 마른 사람들은 정말 참 이 더위 지내기 좋은데, 저같이 몸이 뚱뚱한 사람들은 참 여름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정말 참 겨울에는 좋은데 여름에 더우면은 무척 힘드는데, 아무튼 그래도 더위가 덥더라도 하나님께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면 우리는 어떤 일도 할 수 있습니다 라는 이런 마음으로 함께 은혜 받는 이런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본문의 말씀 보면은 이 아람 왕 군대 장관 나아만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나아만 장군은 이 아람 나라에서 구국공신입니다. 적과 싸워서 큰 전쟁에서 승리를 해서 정말 참 나라를 구하고 많은 백성들에게 평화를 주었던 사람이 바로 나아만 장군이죠. 나아만 장군은 그렇기 때문에 이 왕에서부터 온 백성에 이르기까지 모든 신하로부터 존경을 받고 칭송을 받는 이러한 장군이지요. 장군이 많은 사람한테 정말 참 존경받고 칭찬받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데, 이 나아만 장군은 모든 명예와 권위와 권세를 함께 가진 이런 사람이 바로 이 나아만 장군이었습니다. 그렇죠. 대부분 사람들 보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은 존경을 받지만은 또 비투하는 그룹에서는 굉장히 시기하고 미워받는 이런 그룹들이 좀 많지요. 그래도 불구하고 이 나아만 장군은 왕에서부터 온 신하에 이르기까지 백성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과 신망을 받는 이러한 장군이었으니까 명예가 있고 지위가 있고 권세가 있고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는 이러한 장군이 바로 나아만 장군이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 성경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든 것이 완벽하고 부족함이 없는 이런 나아만 장군에게도 남에게 말 못할 이런 아픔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보면 그렇죠. 저 집안은 무슨 걱정이 있었겠어? 저 사람은 무슨 걱정이 있겠어? 라고 이렇게 얘기하지요. 똑같은 얘기입니다. 나아만 장군은 군대에서 정말 참 전쟁에 승리했기 때문에 구국공신이고 명예와 권세와 지위와 부가 다 있는 이러한 나아만 장군이었지만은 그에게는 남에게 말 못할 이런 있었으니 그 남에게 말 못할 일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이 문둥병이었습니다.
이 문둥병을 요즘은 나병이나 이 한센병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아무튼 이 문둥병이 걸려서, 나병이 걸려서 그 살이 점점 썩어져가는 이런 아픔을 겪는 이런 나아만 장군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 나아만 장군이 군대에 있는 아람 장군이 아니라 바로 제가 그럴 수가 있고, 여러분이 나아만 장군처럼 남에게 하소연하지 못할, 남에게 말 못할 이런 아픔은 모두가 다 하나씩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말씀과도 같은 얘기지요. 이 나아만 장군이 정말 참 부족할 것이 없는데 이렇게 이 나병에 걸려서, 한센시 병에 걸려서 고통을 당하고 아픔을 겪고 있는 이때에 전쟁에서 포로 잡아왔던 자기 아내의 수종을 듣는 이런 계집 아이가, 계집 종이 하는 얘기가, 우리 고국 가면은 위대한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한테 가면은 문둥병만 아니라 어떤 병도 고칠 수 있습니다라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그 얘기를 듣고 너무 기뻤습니다. 아, 이스라엘에 가면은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한테 가면은 나의 이 나병을 고칠 수 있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너무 정말 참 기쁜 나머지 왕에게 가가지고, 아람 왕에게 가가지고 친서를 쓰게 만듭니다. 친서를 쓰게 가가지고 이스라엘 가가지고 이스라엘에 있는 이런 선지자에서 자기 병을 고치려고 이렇게 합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이 중요한 이런 몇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문둥병, 이 나병은 처음에는 희미하게 이 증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아픈지 안 아픈지 모르는 것이지요. 암도 마찬가지라 그랬죠. 모든 병이 처음에는 희미하지만은 가면 갈수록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어서 정말 참 자기 몸이 아픈지를 알고 있지요. 이 나병 역시 처음에는 희미하지만은 갈수록 살이 점점 아프고 고통을 당하는 이런 모습이 있지요. 우리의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는 처음에 정말 참 이것이 죄인지 아닌지 모르고 있다가 정말 참 이 죄가 가면 갈수록 큰 화를 당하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스크린 한번 볼까요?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6장 23절에 있는 말씀 보면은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처음에는 죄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가면 갈수록 죄의 마지막은 사망에까지 이르는 것처럼 문둥병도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희미하게 가는데 갈수록 사망의 생명을 위협하는 것처럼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도 죄를 지을 때, 처음에 지을 때는 아무렇지 않지만은 가면 갈수록 정말 참 큰 고통과 아픔이 있는 것처럼 이런 이 나병과 죄는 이렇게 비슷합니다.
처음에는 희미하지만은 마지막에는 점점 힘들고 어렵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이런 이 나병의 이런 증상이지요. 두 번째로는 이 나병은 이 전염성이 있고 유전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병은 전염으로 되는 이런 것이지요. 또 정말 참 이 자녀들까지도 이 유전이 되는 것이 바로 이 나병입니다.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도 정말 참 힘들고 어려운 이런 사람들한테는 이 죄는 문둥병이 걸리면은 이 영해로 자기 동네에서 같이 갖고 이 격리를 시키죠. 동구 밖으로, 동네 밖으로 내쫓임을 당하는 것이 이런 이 죄를 당하는 문둥병에 걸린 이런 사람이 있죠. 그래서 이 죄도 유전되는 것처럼 문둥병도 함께 함께 이런 어려움을 당한다라고 하는 얘기인데, 십계명에도 보면은 죄의 자녀들까지 3대 4대까지 이른다고 얘기했습니다. 복을 받으면은 그 3대 4대가 복을 받고, 죄를 지으면은 그 죄가 3대 4대까지 간다고 하는 이런 이 민수기 5장에 있는 말씀 보면은 이렇습니다. 문둥병이 전염이 되는 것처럼 죄도 이렇게 이 전염이 되고 유전이 됩니다 라고 하는 이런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 나병은 고통이 대단히 심하다고 얘기합니다. 문둥병이 걸린다는 이런 얘기는 신경이 절단되는 병이기 때문에 허리가 아프고 허리가 결리고 아주 고통스럽습니다. 무릎이 쑤시고 어깨가 아프고 심한 고통을 느끼게 된다고 얘기합니다. 이런 나병과 마찬가지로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를 지으면은 양심에 고통이 옵니다. 다윗은 범죄한 후에 밤마다 눈물로 침상을 적셨다고 했습니다. 진액이 마르고 뼈까지 쇠하다는 것을 느꼈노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도 죄를 지은 다음에 자살할 정도로 이 양심의 고통이 심했습니다. 양심의 고통은 범죄자에게 하나님의 주시는 형벌과 이 고통이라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지요. 네 번째로 이 나병은 마지막에는 사망에 이르게 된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나병 환자는 신체가 점점 허약해지다가 감기라도 걸리면은 저항력이 없어져 죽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죄사은 사망인 것처럼 이 노아 때 홍수 심판도 소돔과 고모라의 성도 모두 다 죄가 관영한 죄의 결과로 이런 모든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 나아만 장군은 작은 일을 업신여겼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자기를 버리지를 못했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하나님의 관계를 자명한 이 의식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이 나아만 장군이 아람 왕의 친서를 들고 이스라엘 왕에게 가서 정말 참 나의 문둥병을 고쳐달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스라엘 왕이 옷을 찢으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하나님과인데 어떻게 사람을 살리고 문둥병을 고칠 거냐고 이렇게 이 얘기를 듣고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달려가서 얘기합니다. 그 나아만 장군을 나에게 돌려보내시오라고 이렇게 이 전달해서 이 나아만 장군 일행이 금 6,000개를 가지고 은 10달란트를 가지고 좋은 의복을 가지고 이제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에게 갑니다. 엘리사 집에 이르더니 사환이 나와서 엘리사에게 하는 얘기가 저 앞에 있는 요단강에서 7번 몸을 씻으시오 라고 하는 이런 얘기를 하고 쏙 들어가 버립니다. 나아만 장군은 내가 구공신이고 내 지위가 이렇게, 내 지위가 명예가 이렇게 하는데 정말 참 일개 이스라엘에 있는 이런 사환이 저 요단강에서 7번 몸을 씻으라 합니다라는 얘기만 하고 쏙 들어보니 화가 머리까지, 분노가 머리까지 쳐올라서 다시 자기 조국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런 찰나였습니다. 이때 나아만 장군의 신하가 이 왕에게, 이 나아만 장군에게 간곡히 얘기합니다. 장군님, 장군님, 정말 참 이 저강에 씻으면은 7번을 씻는다면은 몸이 깨끗하게 된다는데 갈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몸을 한번 씻으시오라고 이런 얘기를 듣고 나아만 장군은 말에서 내려서 오늘 본문 같이 한번 봅시다. 14절에 있는 말씀 보면은 그 얘기가 확실히 나오지요. 오늘 본문 열왕기 하 5장 14절이 가장 중요한 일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지요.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 살이 여전하여 어린아이의 살 같아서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병 환자인 이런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서 그 하나님의 사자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씀대로 요단강에서 7번 몸을 잠갔더니 어린아이 살같이 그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깨끗하게 어린아이의 살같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오늘 여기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이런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대로 요단강에서 7번 몸을 씻었더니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하게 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얘기입니다. 자기 생각에는 화가 나고 분노가 났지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더니 그 살이 깨끗하게 어린아이 살같이 부들부들하고 깨끗한 살로 됐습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이런 메시지가 나옵니다. 첫째는 이 나아만이 내려서 요단강으로 내려갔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내려갔다고 하는 얘기는 여기서 이 겸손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과거는 높아졌는데 이제는 내려가서 요단강으로 내려갔다라고 하는 얘기는 이 겸비한 마음, 겸손한 마음을 얘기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은혜를 받고 복을 받으려면은 바로 이렇게 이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지요. 내가 교만하면은 목이 꼿꼿하고 교만하게 되면은 일이 되지 않습니다. 겸손할 때, 낮아질 때, 내려갈 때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아만이 과거에는 자기 생각만, 자기 의지만 생각할 때는 분노가 나고 화가 나서 자기 조국으로 돌아가려고 했는데 하나님의 사자의 말씀을 듣고 요단강으로 내려가는 겸손한 모습을 보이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는 이런 결과가 놀라운 이런 일이죠. 요단강에 몸을 7번 탔을 때 7번 몸을 담근다는 것은 바로 믿음이죠. 믿음으로 7번 몸을 씻었습니다. 7번 몸을 담갔습니다. 이 믿음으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이런 역사를 일으켰다라고 하는 이런 말씀이죠. 여기서 나아만 장군의 과거와 이 현재를 바라봅니다. 과거는 내가 누구네, 내 이상이 누구네, 자기만 생각했지, 자기 생각만 했지. 그러나 하나님 사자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믿음으로 순종할 때 그런 기적이, 이런 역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겸손한 마음, 내려가는 마음, 이럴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우리에게 중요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믿음은 은혜 받는 도구인 동시에 하나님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은혜 받은 도구인 동시에 하나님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의 기적이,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일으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나아만이 한 번만 씻었으면 아무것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대로 7번 몸을 씻는다 하는 것은 그 믿음으로 내 몸이 낫겠다는 이런 신념을 가지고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 몸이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하게 되는 이런 능력을, 이런 기적을 눈으로 보았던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믿음으로 천국에 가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나아만 장군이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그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타났습니까? 첫째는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순종의 결과가 첫째는 이 나병에 걸려서 몸이 썩어져가는 그 모습이 이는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하게 될 뿐 아니라 두 번째로는 그는 이 인격이 겸손한 인격을 가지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종이 엘리사가 나와서 자기 상처에 손을 얹고 간절히 기도할 줄 알았습니다. 나아만의 생각에는 정말 참 내가 국공신이고 큰 나라의 군대 장관이니까는 굽실거리면서 나와서 정말 참 그 상처에 손을 얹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해 줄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사환이 나와서 요단강에 7번 몸을 씻으라는 그 얘기만 하고 속 들어가 보니까는 화가 머리끝까지 나가지고 돌아가려고 했는데 이제는 정말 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까 하나님의 사자의 말씀을 듣고 보니까는 내 몸이 이렇게 건강하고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한 걸 보고 그가 인격이 겸손한 인격을 가졌습니다. 첫째는 몸도 깨끗하게 됐지만은 둘째는 인격이 겸손한 인격을 가졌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 결과는 과거에는 정말 참 자기 생각만 했는데 이제는 하나님 제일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과거에는 내 생각에, 과거에는 내 뜻대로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하나님 제일 중심으로 사는 이런 나아만 장군이 되었다라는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생각대로 여러분 뜻대로 해가지고 잘 되는 건 무엇입니까? 내 생각에는 화가 나고 분노만 나고 자기 조국으로 돌아갈 이런 나아만 장군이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대로 순종하였더니 이런 놀라운 기적이, 놀라우신 은혜를 받게 됐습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내 생각은 실패와 좌절과 아픔과 망하는 일만 있습니다. 내 고집대로, 내 의지대로, 내 뜻대로 하다가는 이렇게 아픔과 고통과 좌절과 이 망하는 일이 우리 눈앞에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사자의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 살다 보면은 그 안에 은혜가 있고 그 안에 승리가 있고 그 안에 기쁨이 있고 보람이 있고 행복이 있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나아만이 자기 생각만 했더라면은 문둥병으로 나병으로 말미암아서 그 고통과 아픔과 서름을 말로 없이 당했을 텐데, 그는 하나님 사자의 말씀을 듣고 그는 놀라운 이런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 보면은 이 열왕기 하 5장에 있는 말씀 보면은 이 등장인물이 세 명이 나옵니다. 세 명은 첫째는 나아만 장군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종인 이 엘리사입니다. 또 하나는 계집 아이입니다.
계집아이는 나아만 장군에 있는 집안에 이 아내의 수종을 드는, 집안에서 수종을 드는 이런 계집아이지요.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사람이 누굽니까? 계집아이가 내 조국 이스라엘에는 정말 참 이런 훌륭한 사람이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나아만 장군에게 말씀드렸죠. 말씀을 듣는 사람이 누굽니까? 계집아이입니다. 계집아이가 나아만 장군에게 들을 때는 이것이 바로 이 복음이죠. 복음. 전달한 사람이 누굽니까? 전달한 사람은 계집아이가 나아만 장군에게 이 좋은 소식을 전함으로 말미암아서 이렇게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난 것이지요. 이렇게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것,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것, 병든 것을 고친 것을, 정말 참 우리 삶이 기쁜 것을 아름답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전달하는 것은 남들이 아무도 보지 않았던, 남들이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았던 이런 계집아이를 통해서 이런 나아만 장군이 나병 환자를, 나병 병을 이렇게 고치게 되는 귀한 역사가 되는 것처럼 정말 참 우리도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지요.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지요. 조그마한 사람들이 정말 참 하나님의 놀라운 이런 역사를 일으키고 기적을 이루는 것처럼 정말 참 모든 것을 내 생각은 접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일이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저희 Christian Herald TV가 10월 1일 개국을 해서 지금까지 한 10일 정도 지나오는 이런 가운데인데 제가 느낀 바가 참 여러 가지가 참 많습니다. 크리스찬 헤럴드는 무언에 뭐해도 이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가장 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신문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라디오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이제 올해 10월 달부터는 이런 이 TV 방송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이런 일이 가장 중요한 일 목표였지요. 그래서 이 많은 여러 목사님들한테 가가지고 정말 참 이 방송 설교를 해주셔서 복음을 전합시다 라고 얘기하면서 물론 방송 선교 후원비가 있습니다. 방송 선교국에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 말씀을 전하는데, 내가 생각할 때는 저 목사님은 내 친구니까, 저 목사님은 나하고 잘하는 분이니까, 저 목사님은 교회가 중견교회니까 틀림없이 잘 해주려니 생각하고 내 생각만 갖다가는 틀림없이 실망하고 좌절하고 정말 참 아주 뒷맛이 씁쓸한 맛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내 생각이죠. 아하, 나아만 장군이 내 생각했때는 화가 나가서 돌아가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생각도 안 했던 사람을 통해서 정말 참 이렇게 방송 설교를 후원하고 방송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멀리 멀리 전하는 것을 보겠습니다. 아, 내 생각은 저 목사님은 교회 사이즈가 크고 저 목사님 말씀을 잘 전하니까 틀림없이 방송 설교를 하려니 라고 갔더니 결과는 아니올시답니다.
이 핑계 대고 저 핑계 대고 이리 빼고 저리 빼고 안 됩니다. 그러나 생각지도 않았던 이런 이 목사님들이 정말 참 하나님께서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정말 참 지금까지 35명의 목사님들이 정말 참 이 TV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걸 볼 때 내 생각은 이렇게 이렇게 실망과 좌절인데 하나님의 생각은 더 크고 위대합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내 몸으로 체험하고 있습니다. 아, 나아만 장군이 자기 유심만 생각하고 자기 명예만 생각하고 할 때는 화가 나고 분노가 치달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종의 말씀대로 순종하였더니 문둥병같이 몸이 아팠던 이 사람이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하게 되고 인격이 겸비하게 되고 하나님 제일 중심으로 살았다는 것처럼, 아, 우리도 저도 내 생각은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것이 아름다운 역사고 이것이 복음이구나. 복음은 멀리고 크고 위대한 것이 아니라 계집아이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귀하고 아름다운 말씀을 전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라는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도 우리는 늘 교만하면 안 됩니다. 겸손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우리 성경 한 구절 봅니다. 잠언서 16장 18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잠언서 16장 18절 말씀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그렇습니다. 교만하면은 백발백중 패망합니다. 망합니다. 그러나 겸손하고 낮아지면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메시지입니다. 나아만 장군이 기고만장할 때는 화가 나고 분노가 치솟고 내가 누군데 내 상처에다 손을 얹고 이 선지자가 기도를 해줘야지 문 밖에서 이렇게 거절당하는 것을 때는 정말 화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교만하고 거만한 마음이죠. 그러나 그가 낮아지고 내려갔을 때, 요단 가운데 내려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서 놀라운 기적이, 놀라우신 은혜가, 놀라운 역사를 일으킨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절대 교만하지 말고 겸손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나아만 장군이 자기 생각에는 내 생각만 했을 때는 화가 나고 분노가 나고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겸손했을 때 더욱더 내려가서 요단강에서 7번 몸을 씻으면서 믿음으로 행하였더니 그 몸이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하게 낫는 역사를 우리는 눈으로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어떤 경우든지 교만하거나 완악하거나 잘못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저희들 등도 늘 겸손한 몸으로 낮춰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내 자신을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도록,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도록 낮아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정 위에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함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로 말미암아서 복음이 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쁜 소식이 전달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계집종이 하는 것처럼 아름답고 복되고 귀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로 은혜로 늘 함께하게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올 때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살리시고 생명이 되시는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